네, 감독님부터 무대 인사 진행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 딜리버리 연출한 장민준입니다. 네, 저희 영화 어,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내일 개봉을 앞두고 있습니다. 저희 영화 딜리버리는 희로애락이 모두 담긴 영화로 여러 분들이 즐기실 수 있는 영화니까 오늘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주변에 홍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상영관이 저희가 많이 나오지 않아서 적극적인 홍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딜리버리에서 어, 저러고 있는 <laughs> 예, 기남 역할의 김영민입니다. 네, 어, 날씨도 많이 쌀쌀해졌는데 이렇게 개봉 전야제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음, 쌀쌀하지만 저희 영화에서도 쌀쌀함과 감동, 따뜻함이 같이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따뜻한 마음 많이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화 딜리버리에서 지우희 연기한 권소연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어, 정말 소중한 시간 내주시고 이렇게 극장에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이 영화를 보시면서 유의미하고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극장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딜리버리에서 미자 역할을 연기한 권소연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개봉 하루 전인데요. 귀한 시간 내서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하루 전이라 굉장히 떨리는데 여러분들이 영화 재밌게 봐주시고 좋으셨으면 좋은 말 많이 딜리버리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귀한 시간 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딜리버리에서 공달수 역 맡은 강태호라고 합니다. 네, 개봉 전날이라서 매우 떨리고 설렙니다. 어, 이렇게 개봉 전날 귀한 시간 함께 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딜리버리 정말 사랑스럽고 귀여운 영화입니다. 많은 관람과 관심 한 번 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너무 호응 감사드리고요. 카메라 찍으시느라 뭐.